어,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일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자 노동과 세, 세계 기사를 중심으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이 사진은 어, 민주노총 고용안정투쟁본부, 어, 민주노총 임원과 산별 대표자들이 이 명동성당에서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. 일 단계 총력투쟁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. 어, 이십일 세기는 막연한 희망이 아니다. 노동자들에게는 구체적 고통으로 다가온다. 재벌들은 삼 년 안에 노동자 십만 명을 자를 것이라고 공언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썼는데요. 고용투기 본격 시동, 배경과 전망. 어, 큰 제목을 보시면 목을 내놓으라는 자에게는 칼을 내놓자. 어, 뭐 이 기사 내용을 핵심적으로 요약된 것이 이 기자회견 플랜카드입니다. 법정관리 철회, 에, 강경식 정의부 장관 퇴진, 퇴직금 전액 보장, 정리해고 반대, 민주노총 일 단계 총력, 어, 투쟁 기자회견이 되겠습니다. 어, 사실은 뭐, 어, 구십육 년, 구십칠 년, 에, 초를 거치면서, 에, 정리해고 반대를 위한 민주노총 총파업이 승리했죠. 그 정리해고법이 폐기됐습니다만, 어, 여전히 이 자본주의 상황, 세계 자본주의의 이 세계화 공세에는 노동자들에게 고용불안을 가중시켜왔고, 또 헌법재판소에서 어, 퇴직금도 전액 보장하지 않는 그런 판정을 내림에 따라 고용불안과 임금 삭감 등 여러 환경이 악화되는 그런 조짐이었습니다. 물론 그해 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까지 맞게 됐습니다만, 민주노총은 이런 상황에서 노동자들의 고용과 임금을 지키기 위한 지도부 명동성당 기자회견 농성에 돌입하는 등 투쟁을 준비하던 그런 상황에서의 노동과 세계 기사였습니다. 이상으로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일흔여섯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